우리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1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네, 오늘은 역대상 21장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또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것인지, 자, 이와 동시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 중에서 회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습니다. 그 범죄한 것은 인구조사였죠. 자, 우리가 인구조사한 책을 민수기라고 그럽니다. 영어로는 Numbers라고 하는데요. 자, 성경은 인구조사가 나쁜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다음에 바로 민수기 1장에서 인구조사를 실시하죠. 또 두 번째 민수기 26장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행합니다. 자, 그러나 모세가 시행했던 인구조사는요, 자기 백성, 자기 사람을 헤아리는 인구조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숫자를 헤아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구조사였다고 한다면, 자, 오늘 역대상 21장에 나와 있는 인구조사는요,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을 계수하기보다 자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내 권세와 능력이 얼마나 큰 건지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자, 이런 다윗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노하셨고 여기에 대한 심판을 가하셨습니다. 첫 번째, 3년 동안 기근으로 고생하겠느냐, 아니면 3개월 동안 적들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겠느냐, 아니면 3일 동안 전염병으로 고생하겠느냐. 자, 이때 다윗이 택했던 방법은요, 3일 동안의 전염병이고, 전염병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오늘 성경에 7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자, 7만 명이라는 사람은 엄청나죠. 이번에 그 무안공항에서 약 한 179명인가 사람이 돌아가셨잖아요. 지금 무안공항에 계신 그 유가족들을 보니까요, 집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공항에서 잠을 자면서 거기에서 죽은 가족 때문에 굉장히 마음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다윗의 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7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무서움이죠. 자, 우리가 여호수아 7장에 보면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여리고성을 점령한 다음에 거기에 있는 어떤 물건도 취해서는 안 된다고 그랬죠.
근데 아간이라는 사람은 거기에 있는 시날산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금 50세겔을 몰래 훔쳐가지고 자기 집에 가지고 와서 집에다가 숨겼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아이성을 점령하면서 전쟁을 실시했는데 그 전쟁에서 대패하게 되었고 36명의 사람들이 죽게 되었고 모든 이스라엘 국민들의 사기가 땅에 떨어졌어요. 아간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한 민족이 전쟁에서 지는 이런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마귀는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마귀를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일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마귀의 역사예요. 그냥 마귀가 무조건 쳐들어와 가지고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고 망가뜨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자, 역대상 21장 1절 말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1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자, 이 사탄은요, 다윗의 마음을 끊임없이 충동질을 했습니다. 마음을 높이게 만들고 마음이 낮아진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자기를 드러내기를 원하고 자기 사람을 계수하게 만들려는 높은 마음을 그 속에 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이 일을 마귀는 했습니다. 자, 마귀가요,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한 일은 그냥 다짜고짜 쳐들어가서 무조건 치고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실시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는 하와에게 접근했고 정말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하면서 말씀을 왜곡시키고 아담과 하와의 마음을 유혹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3장 6절에 보니까 하와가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라고 하면서 하와를 넘어뜨리고 아담을 넘어뜨리고 그들이 죄를 짓게 만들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만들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이 역사를 마귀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1장에 보니까요, 사탄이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고자질을 하죠. 괜히 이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지를 아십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수많은 재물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재물을 치게 만들잖아요.
근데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욥기서 1장 21절에 욥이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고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만들어서 하나님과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에 공격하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우리를 죄짓게 만듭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관계를 너무나 중요시하는 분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교제하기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원하시고, 이야기하기 원하시고, 산책하기 원하시고, 교제하기 원하시고, 가까이 하기 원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창세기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 만드셨어요. 해와 달과 별과 나무와 풀과 모든 과실과 짐승과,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특별하게 만드신 공간이 있죠. 에덴 동산입니다. 왜 에덴 동산을 만들었습니까? 우리 창세기 3장 8절에 보니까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 동산에서 아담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나시면서 교제하시고 대화하시고 만나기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이라는 곳을 만드시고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들이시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교제하기를 원하셨어요. 자, 우리가 성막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25장 22절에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성막이라는 곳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만나주시고 대화하기 원하시고 교제하기 원하셔서 성막이라는 곳을 만드시고 그곳을 구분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새벽 예배를 구분하시고 특별한 새벽 예배를 구분하시고 하나님은 이 특별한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기 원하시고 대화하기 원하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신약에 와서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기도의 골방에서 우리를 만나주기를 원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지만 이 자리에서 눈을 감고 집중해서 기도할 때 그 자리가 기도의 골방이 되고 아버지를 만나는 귀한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만나기를 원하세요.
2010년도에요. 호주에서 굉장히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떤 KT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나이가 20대 한 28세 정도 되는 여자분이신데 이분이 임신을 했는데 쌍둥이를 임신을 했어요. 쌍둥이를 임신하다가 6개월 정도 됐는데 배가 굉장히 아파오면서 몸에서 피가 나와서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그리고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기를 낳았어요. 쌍둥이 두 사람을 낳았습니다. 근데 두 번째 아이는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한데 첫째 아이가 문제였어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숨을 헐떡거리더니 숨을 안 쉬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기가 숨이 멈추고 아기의 몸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자, 의료진이 당황해가지고요, 인공호흡도 시키고 심장 마사지도 해주면서 아기를 어떻게 하든지 살리려고 그랬는데 첫째 아이가 죽었어요. 그래서 그 아기를 엄마의 가슴에다가 갖다 줬습니다. 아이가 죽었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사망 선고를 내리잖아요. 죽었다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아기의 얼굴 한번 보시라고 하면서 그 죽은 아기를 엄마의 몸에다가 붙여줬습니다. 근데 엄마가 아기를 보면서 하염없이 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 겉옷 속에다가 자기 피부에 닿을 수 있도록 아기를 안에다 집어넣고 자기 따뜻한 피부로 아기를 안으면서 계속해서 울었어요. 그 아기의 이름이 제이미였다고 하는데 제이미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는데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아기가 갑자기 팔을 움직였어요. 팔을 움직이는 걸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의사 선생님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냐면, 아기가 죽었을 때 엄마의 피부에 와닿으면 자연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기가 살아날 가능성은 없다라고 그랬대요. 진짜 보니까 아기가 죽었어요. 근데 그 엄마가요, 아기를 자기 겉옷 따뜻한 피부 속에다가 집어넣고 한 2시간 정도를 아기를 안으면서 계속해서 운 거예요. 울면서 아기 이름을 부르면서, 그러면서 내가 너를 갖기를 얼마나 노력하고 원했는지를 죽었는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안고 있는데 아기가 눈을 뜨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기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의료진에서 이거를 무슨 그 효과라고 그러냐면 캥거루 효과 뭐 이런 이야기를 붙이더라고요. 캥거루 효과가 뭐냐면 캥거루라는 그 이 동물은요, 그 아기 주머니가 배 앞에 배에 있잖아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그 배 속에다가 아기를 데리고 어느 정도 키우지 않습니까? 캥거루 새끼가요, 엄마 그 아기 주머니에 있으면서 엄마의 심장 박동에 큰 영향을 받는데, 그래서 이 캥거루 새끼는요, 엄마 그 심장 박동에 영향을 받고 심적으로 안정을 느끼고 스트레스가 확 줄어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캥거루 현상, 캥거루 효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는데, 이 엄마가 죽은 아이를 이렇게 자기 따뜻한 피부로 이렇게 뜨겁게 안으면서 붙잡는 동안에 엄마의 심장이 아기에게 전해지면서 그 어떤 파장의 효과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요, 예레미야 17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신다라고 성경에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신다. 자, 우리 또 로마서 8장 27절에 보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렇게 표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뭐를 살피시냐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 하나님과 밀착하고 하나님과 우리 가까이 하면 할수록, 마치 이 호주에 있는 그 여성 케이티라는 여성이 자기의 아기를 자기의 심장에다가 붙이고 뜨겁게 안아주고 붙들어줬을 때 아기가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 심장을 살피시고 피부를 시험하시는 분이시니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 하나님과의 간격이 없게 만들고, 우리에게 죄가 있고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하나님과 교제를 가까이 할수록 우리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질수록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개입하는 깊이가 깊어질수록 돕는 깊이와 넓이가 더욱더 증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줄여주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회개기도입니다. 우리 김광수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내 인생에 세 번의 고비라는 그런 간증을 하신 목사님이에요. 이분은 군대 갔다 와가지고요, 원래 어려서부터 이 엄마를 따라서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군대 갔다 오면서 교회를 떠났어요. 그러다가 교통사고가 나타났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서 1년 6개월이 있었대요. 굉장히 크게 난 거죠. 그때 하나님 앞에 잠깐 돌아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를 치료해 주십시오. 근데 병원에서 나오니까는 그때뿐이에요.
두 번째 교통사고가 났는데, 자, 두 번째 교통사고 나고도 어렵죠. 근데 이번에는 거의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병원에 영안실에 들어갔는데 영안실에 들어갈 때 다리를 꿈틀거렸대요. 그거를 김광수 목사님 사모님이 발견하고 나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야기해가지고 극적으로 이분이 살아났대요. 자, 그때부터 이분이요, 이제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 마음 먹고 서울로 올라와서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7개 백화점에 가게를 열었어요. 근데 그렇게 열심히 또 일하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일하다가 쓰러졌어요. 근데 병원에 갔다 왔는데 앉아있어도 쓰러져요. 피부가 시커멓게 변해가요. 그래서 정밀검사를 해보니까 자기 몸에 암세포가 온 몸에 퍼져가지고 몸이 시커멓게 변한 거예요. 병원에서 2개월 선고를 내렸어요. 자, 2개월 선고를 내렸으니까 장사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백화점에 있는 7개 가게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기도원에 올라가서 12일 동안 작정 기도를 하면서 이분이 오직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만 했다고 합니다. 12일 동안 자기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 기회를, 큰 기회를 두 번이나 주셨는데 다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살았던 것을 12일 동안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만 한 거예요. 12일 동안 기도하면서 이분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자기 몸에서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가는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암에서 치료받고 지금은 목사님이 되셔서 지금은 이 간증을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기도 중에 회개 기도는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을 열고 하늘문을 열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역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도가 회개 기도입니다. 시편 66편 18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아니하셨으리라 라고 이 고백을 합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어느 정도로 회개했느냐? 우리 시편 6편 6절에 보니까 내 침상이 뜨도록 요가 적서질 정도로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그랬습니다. 자, 침상을 띄울 정도로 많은 눈물을 흘리며 그 눈물이 강물이 되어서 침상을 띄울 정도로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잠언서 28장 13절에 보니까 죄악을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고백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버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3장 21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지니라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그에게서 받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때마다 철저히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죄가 없어지고 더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셔서 우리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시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셔서 이번 특별 새벽 기도 기간 동안에 또 2025년 기간 동안에 놀라운 응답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으로 우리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또 마귀는 우리를 죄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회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특별한 기도 제목, 우리 2025년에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죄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범죄했을 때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전쟁에서 패하고 사람들이 죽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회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얼마나 방해하고 우리 기도를 얼마나 방해하는지를 우리가 알게 도와주셔서 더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